오늘은 이천버스터미널 건너편에 있는 이동노동자 쉼터에서부터 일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주소는 경기도 이천시 중리천로 107입니다. 전국 대리운전 노동자들의 끊임없는 투쟁의 결실이 이루어지는 모습이 뿌듯합니다. 그러면 잠시 내부를 둘러보겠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4층으로 오시면 바로 출입구입니다. 안내실에서 출입자 명단에 이름과 연락처 그리고 사인을 하시면 출입 완료입니다. 대리기사면 누구든지 환영합니다. 입구 앞 로비에서 자유롭게 대기하면서 쉴 수 있습니다. 편의 장비로는 혈압계, TV 그리고 컴퓨터와 프린터가 준비되어 있어 간단한 사무도 볼 수 있습니다. 주방에는 커피와 각종 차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간식을 먹을 수 있도록 전자레인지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휴게실은 남자와 여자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다리의 피곤을 풀 수 있는 안마기와 충전기가 구비되어 있습니다. 추운 겨울과 더운 여름철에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장소입니다. 어떤 이들은 여기 있으면 일하러 나가기 싫어진다고 일부러 추운데 가겠다고 할 정도로 안락합니다. 앞으로 전국 곳곳에 대리운전기사들의 편의시설이 생겨나도록 더욱 단결 투쟁하겠습니다.